안녕하세요. 오늘 내일 퇴사를 꿈꾸고 있는
Relaxed.
엘에이직딩입니다. 지금 일요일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떡볶이가 너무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좀 검색을 해봤어요. 미국에 신전 떡볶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샌디에고 친구를 하나 섭외해서 같이 가자! 떡볶이 한 그릇을 먹으러 지금 두 시간이 넘는 거리를 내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좀 약간 내가 아직 신전 떡볶이를 한국에서 먹어, 먹어보지도 못했어. 신전이란 이런 맛인가? 라는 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first impression이라고 볼 수 있겠죠? 첫 느낌? 절대 근데 협찬 아닙니다, 여러분들. 신전 샌디에고 지점 사장님 보고 계십니까? 엘에이직딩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봤자 사장님은 내가 가서 먹어본 다음에 보시겠네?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샤워 샥 때리고요. 어, 경건한 마음으로 이 떡볶이를 먹어줘야 되지 않나 해갖고 깔끔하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거리가 꽤 되다 보니까
아니, 시간이 왜 안 줄어? <laughs> 나 이렇게 많이 달렸는데 어떻게 한 시간이나 남았어?
어, 기대됩니다. 지금 아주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요. 홀리 홀리. 이겁니까? 신전 떡볶이 로고가?
어? 밥이 없어졌어.
안녕하세요. 저 신전 그 떡볶이 세트 이 번 뭐 할게요. 구 번으로요. 그 다음에 신전 어묵튀김도 하나 주세요. 치즈김밥도 그럼 하나 주세요. 스팸 마요 컵밥은 안 먹어?
야, 더, 야, 몇 개 먹어?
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저희 엘에이에서 왔어요.
그래, 먹어. 시켜.
엘에이에서 와서 네.
시켜, 시켜.
오늘을 위해서 왔어요.
빨리 시켜.
십일 번이요. 예. 어, 이거를 먹기 위해 세 시간을 달려왔어요. 요, 요 정도 시켜봤어요. 아시겠어요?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기 좀 걷다가 좀 꺼지면은 또 후라이, 뭐, 돈가스도 하나 먹고 갔고, 이렇게 그럴까? 그냥 저녁을?
그래, 되고.
어. 그냥 먹어보자. 서비스 주셨어요. 우리 신전 매니저님 최고입니다. 아, 대박. 물이랑 콜라 서비스 주셨어요. 와. 그래, 한, 한 대접씩. 한 대접씩 한번 먹고 갑니다. 오, 오. 자, 어묵튀김부터. 어, 어묵튀김부터 과감하게.
음! 맛있어.
어?
맛있어.
맛있어? 오!
큰일 났다.
존맛. 와. 어때, 어때? 또 존맛이야? 음!
맛있다.
어.
되게 달다, 근데. 되게 달아.
음! 진짜 맛있네요, 여러분들. 저 기대 안 했는데 사람들이 열광하는 이유가 있었네.
김밥 맛있다.
음,
맛있어?
음, 좋아 좋아. 야, 이거 뭐야?
이걸 그냥 먹어버린 거야.
이게 잘 시킨 것 같아. 컨비네이션이 좋은데?
응.
야, 김밥도 맛있고. 얘는 잡채 튀김이래요. 오, 음, 참치마요. 진짜 존맛탱굴인데요, 여기? 장난 아닌데? 와, 정말 최고입니다. 아니 근데 떡볶이가 약간 좀 떡이 좀 약간 좀 많이 익어있는 느낌이야?
응.
신전을 캘리포니아에서 먹다니. 와. 아, 오늘 얘는 좀 매워요. 얘 이름 뭐였지?
치즈김밥.
치즈김밥인데 매콤합니다. 콜라를 서비스로 준지 알겠어요. 제가 매운 걸 못 먹는지 알았나 봐요. 아,
근데 뭐 잡닭이 안 들어가서 차라리 또 난 이게 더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나는 그, 그 느낌을 얘기하는 거야. 약간 좀, 그러니까 엽떡은 좀 약간 뭐랄까 그 장기술을 넣었잖아.
너무 다 때려 넣어가지고.
근데 이거는 확실히 그 매운맛의 승부를 딱 정해 후추를 딱 이렇게, 이렇게 써갖고 잘한 것 같아.
솔직히 엽떡은 떡볶이라는 느낌보다 약간 떡을 넣은 잡탕 같은 느낌? <laughs>
그러니까 김치볶음밥 옆에서 살인적으로 먹고 간 애가 하나 있는데 정말 맛있어 보였거든요. 그래서 김치볶음밥도 제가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아, Where did you order that the rice bowl you you having? Yeah, where did you order from? Uh, from Bon. Oh, the Bon? Oh, okay, okay, okay. That looks good. 샌디에고 정말 좋은 곳이군요. 다 쓸었어요, 여러분들. 와. 이제 에피타이저 먹었으니까
Katsa, order number one thousand.
인간적으로 너무 맛있었다. 제 생각에는 한 십 점 만점에 팔 점 구?
오.
팔 점 구. 영 점 일 점은 거리가 너무 멀어서 깎였고요. 일 점은 그 떡볶이의 떡이 약간 좀 약간 너무 불어있는 느낌? 약간 그런, 그렇게 하고 좀 쫄깃쫄깃한 느낌이 없었어요. 그래서 좀 시간대를 잘못 왔나? 우리가? 그럴 수도 있는데 조금만 떡이 쫄깃쫄깃했으면 구 점 오까지 가능했습니다.
Katsa, order number five thousand four hundred twelve is ready.
더 먹고 싶은데 배가 불러서 못 먹겠어 지금. 참고로 여긴 여덟 시에 닫습니다, 여러분들. 아, 감사했습니다. 음료수. 예, 예. 진짜 너무 맛있었다.
아, 만족했어.
잠깐 밖에 나갔다가요, 다시 먹으러 돌아오려고요. <laughs> 저녁은 먹어야 되잖아요?
살은 못 뺄 것 같습니다. 어, 배를 꺼트리기 위해서 지금 도착한 곳이 그 샌디에고의 또 그 랜드마크 발보아 파크에 왔습니다. 아, 우리 그 돌아가서 뭐 먹지?
나는 일단 치킨을 먹어야겠어.
치킨. 아, 오늘 날씨가 좀 좋아갖고요. 사람들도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세일러문이 왔어요. 아, 좀 걸으니까 꺼지는데?
안 꺼졌는데. <laughs> 그 정도 아닌데.
빨리 빨리 쭉 걸어가자.
응, 빨리 가.
어, 꺼, 꺼트리자. 여기 완전 영화 속에 나오는 마을 같죠? 정말 배를 꺼트리기에 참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
진짜 좀 전까지만 해도 오늘이 맨날이 오늘 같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어, 맨날이 오늘 같지 않기 때문에 오늘이 엄청 즐거운 거라고.
어. 오.
오늘 맨날 오늘 같으면 또 못 느끼지, 이런 게 즐거운 건지.
아, 띵원이다.
나도 얼마 전에 발가락에 쥐나 죽을 뻔했어.
<laughs> 아, 왜 자다가 이렇게 돌 때 종아리에 쥐 나는 적 있지 않아?
어우, 그거 너무 싫어.
아, 그니까, 어.
돌처럼 땅땅해지는 거 막 움직이지도 못하고. 나 그런 적 있어. 나 진짜 죽을 뻔했어. 내가 이렇게 죽는구나 싶었다니까.
막, 으 이러다가 막 다시 잠들고.
너무 아파. 다시 잠들었다고 근데?
어.
대단한데?
다시 자야지.
대단히 무딘데? <laughs>
<laughs> 같은 캘리포니아인데 샌디에고는 확실히 다른 도시인 것 같아.
맞아, 맞아.
느낌이. 아, 물론 다른 도시인데 같은 주가 아닌 것 같아, 느낌이.
맞아.
분식 하나로 이렇게 대동단결이 돼서 샌디에고를 즉흥적으로 내려와. 어, 일 라운드, 이 라운드 나눠서 먹는 이 즐거움이 참 쏠쏠하네요. 정말 내일부터 운동할 겁니다. 내일부터 꼭.
나도.
옆에 같이 온 친구는 지금 상당히 부끄러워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두 번 왔다고. 네, 생각보다 많이 못 시켰어요. 그냥 치킨, 양념치킨 하나 더 시켰어요. 양념치킨.
정글 같은
어, 앵글을 잘 잡았네.
색깔이 여기가 색감이 좋더라고. 이거 봐, 이거 봐.
One nine. Sinjeong Food, order number six.
치킨 사이즈가, 치킨 드럼스틱이 정말 대박 사이즈예요, 여러분들. 와, 이거 진짜 이거, 오.
어떻게 두 개야?
음, 좀 그,
맛이 없는 건 아닌데.
그 뭐라 그러지? 땅콩 맛이 너무 많, 많이 난다 해야 되나?
맞아, 맞아, 맞아.
음, 근데 맛있어요.
일단 닭고기가 좋아.
음.
좋은 닭고기야.
그럼 너는 엘에이에서 지금 맛있는 치킨집이 어딘데?
없어. 이, 미국에서 먹는 양념치킨들은 먹으면 양념이 너무 따로 놀아.
<laughs> 양념치킨 어떻게 더 부져, 어떻게 더 잘 만들어야 돼 그럼?
근데 이 치킨이라는 게 사람 입맛이 너무 다 달라가지고 리뷰를 내가 다 봐도 어디는 뭐 맛있다 그러는데 또 어디는 좀 별로라고 말이 많아.
Number nine is ready. Going on, order number ten is ready.
음. 아까 그 먹을 때가 거의 한 네 시 반? 막 이래갖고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일곱 시 반? 아, 두 시간 정도 지났구나. 그래서 정말 더 이상 들어가는 건 무리인 것 같습니다.
Catsup, order number six thousand ninety-nine is ready.
H마트와 어떤 그 이 푸드코트의 콜라보레이션, 아, 칭찬합니다. 내가 칭찬할 이유까지는 없구나. 아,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상당히 머나먼 길이 될 것 같습니다. 몇, 얼마나 걸린다고?
두 시간 육, 두 시간 육 분이요.
아, 두 시간 육 분. 오, 와, 와, 와. 여러분들 거리 한번 보세요. 백이십 마일. 와, 캘리포니아 진짜 넓어요. 도착 시간이 아홉 시 이십팔 분이래. 와, 샌디에고에서 거룩하고 relax한 일요일을 보내고 돌아갑니다. 여러분들도 언제나 편안한 시간 그리고 chillax 하시길 바라면서 이번 에피소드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Let's be positive. Laugh and forever. 갬성으로 풍부한 밤이에요. 제 배도 풍부해졌고요.
우는 거 아니야?
라펜.